안녕하세요. 펀드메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최근 관세전쟁의 이렇게 큰 불확실성 속에서도 플러스 수익률을 기록한 티디에프가 있더라고요. 티디에프 이공이오를 좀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다같이 티디에프 이공이오가 그 주인공이었습니다. 사월 말 기준으로 중간 점검을 해보니까 네, 한 달 수익률이 플러스 보이십니까? 정확히는 우리다같이 티디에프도 영 점 삼사로 최근 한 달 수익률이 굉장히 우수했는데 얘만 그런 건 아니고 삼성의 한국형 티디에프 이공이오라는 친구도 영 점 칠육으로 굉장히 우수한 성과를 기록했습니다. 이런 관세 전쟁 속에서도 불구하고 플러스 수익률로 선방했다라는 점에서 굉장히 운용을 잘한 상품이구나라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른 상품들 다 마이너스 수익률하고 비교를 해보게 되면 음, 큰 차이를 좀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 첫 번째 원인으로는 이공이오라는 요 티디에프 자체가 주식 비중이 낮습니다. 제가 예전에 한번 소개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 두 개를 합치면 사, 오 정도 되죠. 이십이랑 이십오 나누면 대체로 한 사십 퍼센트 이하 정도로 돼 있고, 또 이공이오가 지금 현재가 이천이십오 년이잖아요. 이천이십오 년이 되면은 티디에프들은 대부분 주식 비중을 사십 퍼센트 이하로 맞춰놓게 됩니다. 그런 관점에서 주식이 낮으니까 당연히 최근 주가가 하락할 때 덜 하락했겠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름 낮은 주식 비중에도 불구하고 티디에프끼리 비교했을 때도 이렇게 잘한 거는 또 잘했다라고 저는 얘기를 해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들어서 오늘 영상을 찍어보게 됐고, 마침 저도 가지고 있는 상품들 이어서 우리다같이 티디에프 이공이오 성과 최근 일 년 기준으로 상당히 좋죠. 네, 분홍색이 에스앤피 오백 지수인데 이 큰 진폭 대비했을 때 이공이오는 좀 적은 낮은 변동성으로 좋은 성과를 보여주고 있구나. 올해 연초 이후로 봐도 상당히 좋은 수익률을 내고 있고 에스앤피 오백은 아직도 밑에 있구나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삼, 육, 일 년 수익률로 정렬해 보더라도 일 년 수익률도 우리다같이 티디에프 이공이오가 구 점 삼팔로 우수합니다. 예, 가장 좋은 성과인 걸 볼 수가 있고요. 삼 개월 수익률도 플러스를 유일하게 기록을 하고 있는 좋은 성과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게 제가 포트폴리오는 제가 나중에 다시 한번 업데이트 드리겠지만 상당히 유니크합니다. 은퇴한 이후에 투자하시기도 좋을 정도로 이렇게 인컴형 자산들을 많이 투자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 투자하기 좋은 상품이라는 생각이 들고, 어, 이것도 변동성 면을 살펴보지 않을 수가 없는데 일 년과 이 년 변동성, 이런 변동성 숫자는 작을수록 좋습니다. 통상 이 표준 편차 곱하기 두 배 정도의 수익률이 마이너스가 날 수 있다 정도더라고요. 뭐 경험칙적으로 보면. 네, 그런 걸로 보면 작은 변동성이 유리한데 대부분 오에서 육 정도 수준, 심지어 칠까지도 이렇게 팔까지도 보이는 거 대비했을 때 얘는 사에서 오 정도로 방어하는 거면 굉장히 높은 방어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낮은, 그래서 숫자가 작은 변동성 위험과 그리고 이 보수율, 투자 비용도 저렴한 게 유리하거든요. 그리고 또 제로인 같은 펀드 평가사에서도 이 무궁화 다섯 개로 만점을 현재 받고 있습니다. 판매회사도 많이 있어요. 국민은행, 우리은행, 신한은행, 엔에이치투자증권, 미래에셋증권, 가장 큰 지금 퇴직연금 사업자잖아요. 신한투자증권, 한국투자증권, 유안타, 키움, 하나 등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고, 펀드 슈퍼마켓 클래스가 지금 여기, 여기서 판매되고 있는 우리투자증권도 판매되고 있으니까 저는 이공이오는 그러니까 은퇴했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은퇴해도 정말 원금 손실이 필요 없이 연금 상품 같은 거로 갈아타시는가요? 아니면 물가보다는 좀 헤지를 하면서 어, 그러면서 좀 안정적으로 예금 이상의 수익률을 꾸준히 내시고자 하는 분들께는 요 이공이오는 여전히 적합한 대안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어, 그런 관점에서 우리 다 같이 TDF 이공이오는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다. 적극 한번 추천을 드리고 싶은 상품이라 말씀도 드려봅니다. 감사합니다.